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을 우리가 계신 그 현장에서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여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이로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네, 오늘 이 시간 우리 금요기도회 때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입니다. 제가 늘 서론에서 강조드리는 거 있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에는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나타내는 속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름 하나하나에는 단순한 그냥 아무런 의미로 붙인 게 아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나타낸다고 했죠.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잘 아는 단어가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언약 신명이라고도 하는데 이 말은 하나님께서 맺으신 그 언약을, 하나님과 하나님 자녀 사이에 맺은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취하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신, 우리 각 사람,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신 그 언약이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취하심을 믿고 우리가 그 언약을 붙잡고 나아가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올 한 해 일만성회라는 말씀 받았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은 회복의 언약을 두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 동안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하나님께서는 칠십 년이 지난 후 메대 바사를 통해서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그 바벨론에서 잡혀있던 그 유다 백성들을 회복시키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 일 차적 약속이 이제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시대에 성취가 되었죠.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은 그 당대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적용되는 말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이를 행하시고 만드시고 성취하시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내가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알지 못하고 크고 은밀한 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이 말씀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인 줄, 그 언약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목사님을 통해서 한 주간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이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 이번 한 주간 강단의 제목이죠. 이번 주간 주신 강단의 말씀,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 우리는 우리가 주체가 아닌 하나님이, 그리스도가 나의 주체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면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처럼 나는 죽고 내 속에 예수님이 사는 그 삶을 살아야 된다고 우리는 강단의 말씀을 통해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함을 닮아야 하며 나의 모든 문제를 우리 주님께 맡기고 주님을 의지하는, 또 주님께 나아가야 되는 그 부분을 우리가 강단의 말씀으로 함께 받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 본문을 좀 잠깐 이제 간단하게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 오늘 본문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굉장히 잘 아시는 본문입니다. 고난주간에 가장 자주 보는 본문 중 하나니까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가장 인간적인 모습을 볼 수 있는 본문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장 인간적인 모습. 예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서 유일하게 신성과 그 하나님이 되시는 신성과 사람 되는 인성을 동시에 소유하셨기 때문에 인간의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본, 그 모습이 오늘 본문에 가장 잘 나타나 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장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모습도 잘 나타난 본문이 오늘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먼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 올라가서 기도하셨습니다. 겟세마네. 겟세마네는 우리가 잘 아는 감람산에 있습니다. 감람산. 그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하나님의 나라 일을 사십 일 동안 선포한 그곳 감람산. 그 감람산에 있는 곳이 겟세마네인데, 이 겟세마네는 어떻게 보면 약간 숲 같은 개념이에요. 올리브 나무가 많은, 감람나무가 많은 숲 같은 개념이고, 거기에 또 감람 기름을 짜는, 감람유를 짜는 틀도 있다고 해서 겟세마네라고 불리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용하고 한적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예수님이 이제 기도하시기 가장 좋은 장소가 겟세마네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오늘 본문이랑 병행되는 본문이에요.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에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얼마나 자주 가셨냐면 예수님께서 이 장소를 너무 주셔, 좋아하셔가지고 습관에 따라 가셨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누가복음에는. 그래서 이 장소를 습관에 따라 가셔서 가지고 어, 그곳에서 이제 기도하시고 하나님과 대화하시고 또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의 교제를 나누는 예수님의 기도처 같은 곳이 겟세마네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처 같은 곳에서 예수님께서는 영적으로 힘을 얻으시고 공생애 사역과 그 모든 사역들을 감당하실 수 있던 힘의 근원이 되기도 하는 곳이 바로 겟세마네입니다. 근데 그 겟세마네 예수님이 제자들을 다 데리고 가신 게 아니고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가셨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여기서 이제 가룟 유다를 제외한 열한 명의 제자가 처음에는 예수님을 따라왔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기도하러 가신다고 하니까 잠깐 여기 있어라, 나는 기도하고 오겠다 하셔가지고 제자들을 다 세우시는데 삼십칠 절에 보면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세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 세베대의 두 아들은 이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는 이제 세 손가락에 드는 사람들이고, 예수, 어떻게 보면 예수님과 가장 많이 예수님께서 속마음을 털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베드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 이렇게 두 아들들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아들들을 데리고, <laughs> 아니, 이렇게 세 명을 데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가셔가지고 이제 여러 깊이 이제 얘기를 나눈 동안에 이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예, 예, 제 친한 사람들한테만, 가까이 있는 사람들한테만 털어놓을 수 있는 거죠. 다른 제자들에게는 얘기하지 않고 이 세 명의 제자들에게만 예수님께서 마음을 털어놓습니다. 나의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라고 하는데, 이게 원문을 보면 나와 함께 기도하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세 명의 제자들과 함께 기도할 것을 요청하시는 거예요. 기도를 요청하시는 거예요. 어, 성경을 보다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에 오는 장면은 많이 나오지만 대부분 이제 제자들과 떨어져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즉 혼자서 기도하셨죠. 예수님께서 혼자서 기도하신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 세 명, 야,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 함께 기도할 것을 청하는 장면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를 지셔야 됨을 이미 알고 있으셨습니다. 예수님이니까 미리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반드시 지고 본인이 죽으셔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것을 알고 있으셨지만 너무나도 힘들고 괴로운 일이기 때문에 쉽사리 결정하지는 못하셨어요. 그래서 함께 기도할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세 명, 자기와 가장 가까이 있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 함께 기도할 것을 요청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셋을 따로 부르셔가지고 이제 함께 기도할 것을 요청하는데 이 부분이 예수님의 가장 인간적인 모습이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십자가를 지셔야 됨을 아시지만 그 십자가의 고통과 그 두려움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예수님이 물론 이제 하나님이시지만 또 인간이시기 때문에 그 인간적인 모습이 가장 잘 나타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이제 기도할 것을 요청하셨죠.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그래서 제자들에게 기도 요청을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조금 더 거리를 떨어지셔가지고 네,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하면서 이제 기도하게 됩니다. 이제 기도 요청을 하게 되고 예수님은 조금 더 거리를 떨어뜨리는데 다른 이제 마가나 누가 같은 경우에는 돌 하나 던져서 돌 하나 던질 정도의 거리로 떨어졌다고 이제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살짝 거리를 두고 예수님이 이제 기도하시는데 정말 오늘 삼십구 절을 읽어보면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다. 굉장히 간절하고 절박한 기도를 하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간절하고 절박한 기도의 내용이 뭐냐?
네, 계속 띄워주세요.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합니다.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어, 여기서 잔이라는 것은 어떤 잔을 나타내냐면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모든 인류가 담당한, 모든 인류가 가지고 있는 죄악의 잔을 나타내고 있어요. 진노의 잔과 죄악의 잔. 예수님은 사실은 이 잔과는 상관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이 잔과는 상관이 없어요. 시편 칠십오 편 팔 절에 보면 이 잔을 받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 잔은 악인들이 마셔야 되는 잔이에요. 오늘날로 따지면 우리가 마셔야 되는 잔입니다. 그 죄악의 잔, 하나님의 진노의 잔은 예수님이 마시는 게 아니고 우리가 마셔야 되는 잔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잔을 처음에는 예수님도 이제 인간적인 모습을 이제 보이셔가지고 또 그 잔이 십자가를 나타내는 거니까, 십자가를 나타내는 거니까, 네, 이제 살짝 네, 두려워가지고 거부하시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또 바로 뭐라 하셨죠? 그러나 내 <coughs> 죄송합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라고 이제 고백을 하게 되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사실상 십자가를 지실 필요가 없어요. 그 십자가의 고통과 고난, 그 수치와 멸시와 천대를 받으실 이유가 전혀 없으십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죄가 없기 때문에 그 십자가를 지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십자가의 고통과 고난과 수치, 그 멸시와 천대를 피하고 싶은 건 당연한 거예요. 나랑 상관없는데. 속된 말로 약간 이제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억울하잖아요. 나랑은 상관없는데. 그래서 예수님은 이 잔과 이 십자가와는 사실은 나랑 상관이 없지만 그게 아버지의 뜻이라면, 아버지의 원이라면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원이라면 그대로 진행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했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받으실 필요가 없지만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원이라면, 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이 잔을 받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내용이에요. 이 진노의 잔, 죄악의 잔 피하고 싶었지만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소서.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지 마옵소서라고 고백한 겁니다. 우리가 솔직히 가장 힘든 것 중 하나를 꼽으라고 하면 저는 제 자신을 내려놓는 게 가장 힘든 거라고 생각해요. 내 뜻, 내 생각 내려놓는 게 굉장히 저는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눈에 보이는 그런 어려움들은 우리가 어떻게 대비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내 안에 있는 내 생각과 내 고정관념과 내 잘못된 각인들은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쉽게 꺾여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내면의 유혹은 보이지도 않고 이기기도 힘들기 때문에 저는 제 자신을 내려놓는 게 가장 힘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것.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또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죠. 그러나 주님은 자신의 원함을 고백은 하셨습니다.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다고, 하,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고백은 하지만 그래도 그것이 아니고 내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해달라. 하나님의 뜻대로 되게 해달라는 기도의 겸손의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잔을 피하고 싶으셨지만 이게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기꺼이 받아들이겠다고 고백을 총 세 번을 하게 됩니다. 일단은 삼십구 절에 한번 고백을 하고 그다음에 사십이 절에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그 다음에 사십사 절에도 보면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제 같은 기도의 고백을 세 번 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십자가를 지시는 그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적인 힘을 가지고 나아가게 되신 겁니다. 그래서 이 진노의 잔을 친히 받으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그 십자가의 사명을 예수님께서는 친히 감당하기로 하셨습니다.
피와 같이 붉은 나의 죄를 눈과 같이 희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는 이 잔을 감당하셨습니다. 죄 없으신 주님께서 하나님의 진노의 잔, 모든 인류의 죄악의 잔을 친히 받으신 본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진노의 잔, 이 죄악의 잔을 우리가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이것을 대신 감당하셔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의 잔을 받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겸손히 자신의 뜻을 피하시지 않고 정말로 이 잔을 내게 돌려달라고 계속 간구했으면 우리는 사실상 뭐 우리가 죄졌기 때문에 예수님한테 뭘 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그 은혜를 이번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하지만 겸손의 모습으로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 말씀을 가지고 그 기도를 가지고 나아가서 결국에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모진 고통을 당하시고 수치와 멸시와 천대를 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이, 우리가 지금 누리는 그 구원이 전혀 가볍지가 않아요. 그냥 간단하게 신앙 고백하고 영접 기도하고 믿은 것 같이 보이지만 만약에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하지 않으셨다면, 예수님께서 이 진노의 잔을 받기를 계속해서 거부하시고 아예 받지 않으셨다면 오늘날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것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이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야 돼요. 예수님께서 온유하셨기 때문에, 또 예수님께서 겸손하셨기 때문에 자신의 뜻이 있으셨음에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신 것, 하나님의 뜻을 따르신 겁니다. 우리는 억만가지 죄악 때문에 죽어 마땅한 죄인입니다. 억만가지가 뭡니까? 수만 더 많죠. 구원의 소망마저 없고 반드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반대로 예수님께서는 죄는 찾아볼 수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죄라는 것을 찾아볼 수도 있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랑 완전히 반대되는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잔을 주셨습니다. 전적으로 타락하여 구원이라는 것은 절대 생각할 수도 없고 절대로 불가능했던 게 우리였는데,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실천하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그 십자가의 사명을 이루시기 위해 친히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온갖 고난과 멸시와 천대를 받으시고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에게 갚을 수 없는 은혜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받은 하나님의 교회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온유하심과 겸손하심이 아니었다면 절대로 구원받지 못할 존재들입니다. 우리 사랑의교회 모든 성도, 우리 사랑의교회 공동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사실을 잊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사실을 증거하는 증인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뜻대로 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의 뜻이 없으시진 않았어요. 이 잔을 내게 지나가게 하옵소서라는 그 원이 있어, 그 원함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예수님은 가장 먼저 아버지의 뜻, 즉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내 뜻이 아닌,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구하셨습니다. 이 잔을 내게 지나가게 하옵소서 고백하였지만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뜻보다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뜻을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이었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과 같은 이런 고백을 하는 우리 사랑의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는 예수님을 보면서, 오늘 본문의 예수님을 보면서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을 배워야 됩니다. 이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을 배워야 돼요. 온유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프라우스라고 우리 배웠죠. 어, 주일날도 얘기하셨고 수요일날도 우리 변종현 목사님 통해서 얘기가 나왔고 헬라어로 프라우스라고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 프라우스가 친절하고 너그러운 마음이라는 뜻이 가장 대표적이고, 두 번째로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성난 말을 길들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난 말. 이 성난 말을 이제 제어하기가 힘들잖아요. 그 말을 길들이다 할 때 그 길들여지다가 프라우스, 온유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이 말을 오늘 우리에게로 적용시켜보면 우리의 성난 그 본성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길들여 하나님의 뜻에 따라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온유하다는 것은 친절하고 너그러운 것도 맞지만 말씀으로 나를 다스려가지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것이 온유한 것이고, 겸손도 이제 비슷한 의미죠. 여기서 내 뜻을 완전히 낮춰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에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고백한 그 예수님을 배우면서, 예수님을 보시면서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을 우리는 배워야 됩니다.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더 먼저 중요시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길들여져 하나님의 뜻을 가장 최우선으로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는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예수님의 은혜로 인하여 구원받았다는 은혜의 증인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구원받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의 증인입니다. 우리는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예수님의 은혜로 인하여 구원받았다는 것을 잊지 않고 이것을 전하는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마가복음 삼 장에 주님께서 우리를 원하셔서 부르셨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 우리가 은혜 받고 구원받은 그 모든 것이 우리가 잘나서 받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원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자 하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는 구원받은 그 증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은혜의 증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은혜의 증인으로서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정말로 전 세계에 전파하는 정말로 귀한 전도자요, 또 세계복음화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주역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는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모든 성도님들은 예수님의 온유하심과 겸손하심을 배우는 주님을 닮아가는 은혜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심받은 사랑의 공동체라는 것을, 그리고 정말로 북한 현장과 이삼칠 현장을 살릴 하나님의 대사라는 것을 잊지 않고 이번 한 주간도 앞으로도 정말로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